나사렛으로 돌아온 예수님. 마태복음 2장 19절부터 23절까지 말씀. 헤롯이 죽은 후에 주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 내가 간다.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흑, 드디어 고향으로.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오늘은 여기서 자고 갑시다.
그래요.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헤롯 왕이 죽었잖아. 왕위는 누가 물려받았대? 몰랐어? 아킬러가 자기 아버지 뒤를 이어 유대의 왕이 됐잖아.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아킬로는 헤롯 왕처럼 잔인한 독재자며 변덕쟁이로 악명이 높은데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가라. 감사합니다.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러라.